있어요. 자, 역수가 뭐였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역수를 얘기하기 전에 우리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2 곱하기 1은 얼마라고요? 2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2의 역원이 뭐길래? 이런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2 곱하기 1은 2였죠. 이때 여러분이 2 곱하기 x는 3이라는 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때 x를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거예요. X를 어떻게 구할래요, 여러분? 잘하죠? 양변에 2로 나눠요. 왜 2로 나눴습니까? 2로 원래 나눴다라고 배우지 않았고요. 2를 앞에다가 2분의 1을 곱했다라고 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숫자에서는 교환법칙이 성립해서 양변에 똑같이 2분의 1을 곱하면 두 개를 곱한 것 2분의 1 곱하기 2가 얼마가 돼서 1이 되어서 1 곱하기 x는 얼마예요? x죠. 그래서 x만 남게 되고 뒷부분은 2분의 3이라는 것이 남게 된다라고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2라는 숫자랑 어떤 숫자랑 곱해서 뭐를 만들고 싶어요? 1이라는 숫자를 만들고 싶어요. 그러기 위해서 계산이 된 수가 얼마였습니까? 2분의 1이었죠. 그래서 이 2분의 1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2의 곱셈에 대한 역원 해서 2의 역수라고 이름을 붙였던 겁니다. 다시 5의 역수가 뭐예요? 그래서 우리 5분의 1이라고 하죠. 그래서 곱하면 얼마 나옵니까? 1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5x는 10이라는 식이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 x를 어떻게 구해요? 5로 나눠서 2다라고 구하죠. 그런데 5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누기의 역할이 원래 뭐였다? 5분의 1이라는 역수를 곱해줬던 역할을 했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행렬에서도 이런 거를 봤죠. A 곱하기 x는 b였어요. X가 궁금해요. X가 궁금하면 뭐를 없애줘야 돼요? A를 없애줘야 되겠죠. A를 없애기 위해서 뭔가를 곱해줘야 돼요. 그러면 여기도 똑같이 뭔가를 곱하겠죠. 뭔가를 곱해요. 이 무언가와 A를 곱해서 뭐가 돼야지만 X가 남겠어요? 단위 행렬이 돼야지만 곱해서 X가 남겠죠. 그래서 이 무엇인가가 뭐냐? 바로 A의 역행렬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A 곱하기 X가 B라는 것에서 X가 궁금해. 그래서 그냥 숫자에서 하듯이 A로 탁 나눠줬으면 좋겠어요. 나눗셈의 역할을 하도록 하는 것을 A의 역행렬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역행렬은 우리가 A의 역행렬 이렇게 나타내요.
행렬에서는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앞에다가 똑같이 공평하게 곱해줘야 되고 A의 역행렬과 A가 곱해지면 뭐가 되도록 하는 단위 행렬이 돼야 된다라고 했죠. 왜? 단위 행렬과 X를 곱하면 X가 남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만들려고 X가 궁금했기 때문에 X만 남기기 위해서 하는 것을 우리가 역행렬을 곱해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의가 다 나왔습니다. 어떤 두 행렬을 곱해서 뭐가 되도록 단위 행렬이 되도록 하는 것을 이 A의 역행렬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역행렬이라는 것은 행렬마다 다른 게 나와야 되겠죠. 아까 2의 역원 얼마였습니까? 2의 곱셈에 대한 역원, 역수 2분의 1이었죠. 5의 곱셈에 대한 역원 얼마였어요? 5분의 1이에요. 각각의 수에 따라서 역원은 다르게 나옵니다. 행렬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어떤 행렬과 그 역행렬을 곱했을 때 뭐가 되도록? 단위 행렬이 되도록 하는 것을 A의 역행렬 그리고 A의 마이너스 1제곱과 같은 모양으로 써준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역행렬이라는 거 선생님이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역행렬이라는 것은 결국은 곱셈에 대한 뭐다? 역원이다라는 것까지 여러분이 수에서 했던 것처럼 그대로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자, 이런 역행렬 한 번 더 정리를 하고요. 선생님이 이 역행렬의 성질에 대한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은 꼴의 정사각행렬 A와 단위행렬에 대하여 A의 역행렬이라는 것을 어떻게 약속한다? 기호로 A의 마이너스 1제곱으로 약속을 해주시면 되는데 어떻게 정의가 되는지만 여러분이 잘 알고 있으면 돼요. 다른 방법으로 다시 설명하는 거예요. AX는 XA 교환 법칙이 성립하면서 그 값이 뭐가 되도록 단위 행렬이 되도록 하는 그런 x가 존재할 때만 이 x를 a에 뭐라 그런다? 역행렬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때 기호로는 x는 a의 역행렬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뭐 알고 계셔야 돼요. A 곱하기 x와 x 곱하기 a가 같고 교환 법칙이 성립하고 그 결과가 뭐가 되게 하는? 단위 행렬이 되게 하는 이 x를 a의 역행렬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a의 역행렬이 존재할 때 a 곱하기 a의 역행렬은 교환법칙 성립해서 a의 역행렬 곱하기 a가 되고 이 값은 뭐가 된다? 단위 행렬이 된다. 이것은 행렬 a의 곱셈에 대한 뭐라고 이름 붙인다? 역원이다 라고 이름을 붙인다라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A라는 행렬이 주어져서 A라는 행렬이 1, 1, 1, 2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B라는 행렬이 주어져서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두 행렬을 곱해볼게요. 1 곱하기 2 하면 2, 마이너스 1이니까 1이죠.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니까 0이네요. 2 마이너스 2니까 0이죠. 마이너스 1 플러스 2니까 얼마? 1. 1, 0, 0, 1을 우리 뭐라 그래요? 단위 행렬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론.
두 개를 곱했더니 뭐가 나왔어요? 단위행렬이 나왔어요. 그렇다는 것은 B는 A의 뭐가 돼요? 역행렬이다 라고 쓸 수 있다고요. 또는 A는 누구의 역행렬? B의 역행렬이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개를 곱해서 단위행렬이 될 때 각각은 다른 것에 뭐가 돼요? 역행렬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우리 용어 살펴봤고요. 이제 성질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성질은요, 여러분이 분명히 역행렬의 정의만 알고 있으면 다 증명이 가능한 내용들입니다. 정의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다시 A 곱하기 X가 물론 X 곱하기 A랑 같을 거고 이게 단위 행렬이 됐을 때 이 X라는 것을 X를 뭐라 그래요? A의 역행렬이다 라고 얘기한다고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쓴다 그랬어요? A와 A의 역행렬을 곱한 것은 뭐가 된다? 단위 행렬이 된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제는요, 뒤에 있는 것, A의 역행렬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뒤에 있는 걸 그냥 하나의 행렬이라고 해볼게요. 이런, 모르겠어. 이 행렬 입장에서는, 이 행렬 입장에서 A를 곱했더니 뭐가 됐어요? 단위 행렬이 됐죠. 그러면 이 행렬의 역행렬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A다라고 쓸 수 있죠. 그런데 이 행렬 이름이 뭐였어요? A의 역행렬이었어요. 따라서 A의 역행렬의 역행렬은 A가 되게 되는 겁니다. 역행렬을 다시 역행렬하면 뭐가 된다? 자기 자신이 된다라는 것을 알면 돼요. 정의에서 항상 출발하시면 돼요. 다음 볼게요. 두 번째 보겠습니다. 누구의 역행렬이 궁금한 거냐면 A, B의 역행렬이 궁금해요. A, B 몽땅의 역행렬은 계산을 해봤더니 B의 역행렬 곱하기 A의 역행렬이 돼요. 맞을까요? 어떻게 증명한다? A, B와 뭐를 곱하면 B의 역행렬 곱하기 A의 역행렬을 곱하면 뭐가 되면 돼요? 단위 행렬이 되게 되면 되는 거예요. 다시 A, B에다가 B의 역행렬, A의 역행렬을 곱해봅시다. 그러면 여러분 괄호는 마음대로 해도 된다라고 했어요. 자, 이 부분 봤더니 뭐예요? B 곱하기 B의 역행렬이죠. B 곱하기 B의 역행렬, 단위 행렬입니다. 단위 행렬 있으나 마나라고 했죠. 왜? 단위 행렬은 곱해봤자 원래 있는 행렬이 된다. 그러면 이만큼 사라졌어요. 남은 게 뭐예요? 남은 게 A 곱하기 A의 역행렬만 남았고 A 곱하기 A의 역행렬은 다시 뭐가 됩니까? 단위 행렬이 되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결론만 보세요. 이 행렬의 입장에서 봤을 때 뭔진 모르겠어요. 이 행렬의 입장에서 봤을 때 뭔가를 곱했더니 단위 행렬이 됐다라는 것은 이 뭔가 B의 역행렬 A의 역행렬은 앞에 있는 A, B의 뭐였다는 거예요? 역행렬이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증명할 수 있게 되고요. 세 개짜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마이너스 1이 사실은 들어가면서 순서가 거꾸로 된다라고 외울 때는 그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자, 앞부분도 마찬가지죠. 마이너스 1이 공평하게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는데 뭐가 바뀌어야 된다? 순서가 바뀌어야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 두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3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3번은요. 거듭제곱에 관한 내용인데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의 제곱의 역행렬이 뭘까라는 거예요. A의 제곱에다가 이렇게 곱해볼까요? A의 역행렬의 제곱을 곱해볼게요. 곱해볼게요. 그대로 풀어볼게요. A, A죠. 제곱은 A의 역행렬, A의 역행렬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거듭제곱이니까. 그런데 A 곱하기 A의 역행렬 뭐예요? 단위행렬이에요. 단위행렬 있으나 마나 뭐만 남았습니까? A 곱하기 A의 역행렬만 다시 남게 되죠. 그러면 이거 뭐 됩니까? 단위행렬이 돼요. 그러면 다시 배운 대로 뭔지 모르겠는데 이 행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뒤에 있는 행렬은 뭐라고 쓸 수 있어요? 앞에 있는 행렬의 역행렬이라고 쓸 수 있죠. 결론, A제곱의 역행렬은 A의 역행렬의 제곱이 되게 되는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계속하면 A의 n제곱의 역행렬은 결국 A의 역행렬에 다시 n제곱한 것과 같다라고 쓸 수 있게 돼요. 즉, 두 개의 자리를 어떻게 될 수 있다? 바꿔도 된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여러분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증명하는 것도 꽤 중요해요. 우리 개념 공부할 때는. 그래서 증명까지 알고 넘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을 자유자재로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연습까지 해주셔야 돼요. 자, 4번 한번 보겠습니다. KA, 실수배 했을 때의 역행렬입니다. 그러면 KA라는 것과 뒤에 있는 K분의 1 곱하기 A의 역행렬을 한번 곱해볼게요. 그럼 여러분 숫자는 자유자재로 계산해도 되기 때문에 K 곱하기 K분의 1 계산하면 뭐예요? 1 되죠. 남은 거 보겠습니다. A 곱하기 A의 역행렬이 돼서 뭐가 된다? 단위행렬이 돼요. 자, 그러면 다시 보겠습니다. 방금 계산한 것. K 곱하기 A 그리고 K분의 1 곱하기 A의 역행렬을 했더니 단위행렬이 되었어. 앞에 있는 행렬 입장에서 봤을 때 뭔가를 곱했더니 단위행렬이네. 그러면 이 무언가는 앞에 있는 행렬에 뭐가 된다? 역행렬이 되는구나. 그래서 4번 공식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러분 이렇게 외우세요. 역이죠, 역. 들어갔어요. 숫자는 역수가 되면 되고 행렬은 역행렬이 되면 되는 거예요. 아셨나요? 자, 마지막 단위행렬입니다. 단위행렬은 정말 착하죠. 단위행렬은 암만 거듭제곱해도 자기 자신이 됨에도 불구하고 역행렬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위행렬의 역행렬은 뭐다? 단위행렬이다. 왜 그래요? 여러분 단위행렬 두 개 곱하면 뭐 됩니까? 단위행렬이라는 거 알고 있죠?
앞에 있는 행렬의 입장에서 이 뒤에 있는 행렬을 곱했더니 다시 단위 행렬이 나왔다는 건 이 뒤에 있는 행렬은 앞에 있는 행렬의 역행렬이라는 뜻이라고요. 그래서 단위 행렬의 역행렬은 단위 행렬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증명이 조금 헷갈릴 거예요. 뭐야, 맞는 얘기를 왜 자꾸 하지? 저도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 개념 과정을 여러분이 하나하나 잘 따라온다면 나중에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자유자재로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는 것. 그래서 증명도 여러분이 같이 생각하면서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역행렬의 성질에서 자주 등장하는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사실은 선생님이 이런 팁은 나중에 그 유형별 강의에서 좀 더 자세하게 강조를 하는 내용인데요. 여러분이 당장 행렬 합답형 문항이 나오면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를 잘 몰라서 행렬에서는 팁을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이 팁만 잘 기억하고 있으면 사실은 합답형 문항이 나오면 쉽게 해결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문제 보겠습니다. 이 내용들 보겠게요. 두 정사각 행렬 AB에 대해서 두 개를 곱해서 단위 행렬이었다는 것은 BA를 해도 단위 행렬이 된다라는 거예요. 즉, 두 개를 곱해서 단위 행렬이라는 건 각각이 뭐예요? 역행렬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자리를 바꿔도 단위 행렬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제 AB가 단위 행렬이면 이라는 조건이 나왔어요. 그러면 뭐다? BA도 단위 행렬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AB가 단위 행렬이면 BA도 단위 행렬이라는 것에서 하나 더 여러분이 옆에다 적어 놓을 수 있죠. 둘 다 단위 행렬이에요. 따라서 AB와 뭐가 같다? 아, BA가 같다라는 것도 같이 기억해 두시면 돼요. 자, 다시 X 곱하기 A가 단위 행렬이면 X는 A의 뭐다? 역행렬. A 곱하기 X가 단위 행렬이면 뒤에 있는 X도 A의 역행렬. 그러니까 결국은 순서가 별로 중요치 않죠. 역행렬에서는. 두 개를 곱했을 때 단위 행렬만 된다면 A는 누구의? B의 역행렬도 되고 B는 A의 역행렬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둘 다 서로의 역행렬이 될 수 있다라는 것 기억해 두시고요. 자, 다음 내용이 굉장히 잘 나오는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문제 중에 역행렬이 존재하느냐 아니면 역행렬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물어봤을 때 이러한 유형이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AB가 그냥 단위 행렬이 아니라 단위 행렬의 실수배인 모양입니다. 예를 들면 AB는 이 단위 행렬이에요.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실수배에 대해서는 숫자에서 하듯이 자유자재로 할 수 있다. 그러면 2를 양변에 나눠줘도 되죠. 즉 2분의 1 AB는 단위 행렬이라고 쓸 수 있어요. 숫자는 어디에 곱해져도 상관없습니다. 즉 A 곱하기 2분의 1 B를 해도 단위 행렬이 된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숫자, 실수배는 어디에 아무데나 들어가도 돼요. 자, 그럼 다 됐습니다.
2a 곱하기 b는 단위행렬이죠. 어떤 것 곱하기 b가 단위행렬이에요? 그럼 이 어떤 것이라는 건 b의 뭐예요? 역행렬이 되겠죠. 다시 a 곱하기 2분의 1 b가 단위행렬이에요. A에다가 어떤 것을 곱했더니 단위행렬이라는 것은 이 어떤 것은 A의 뭐가 됩니까? 역행렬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굳이 단위행렬이 아니더라도 뭐이면 이렇게 실수배일 때는 A와 B의 역행렬이 각각 다 존재할 수 있다라는 것. 그래서 이 실수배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이 알고 있으면 훨씬 더 수월하게 계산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방금 설명했던 내용이 바로 밑에 나옵니다. XA가 K 곱하기 단위 행렬일 때 K를 양변에 나눠줄 수 있죠. 그러면 A의 역행렬은 K분의 1x, K를 요 가운데다가 나눠주면 A의 역행렬은 K분의 1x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여러분이 계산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 기억 꼭 해주시고요. 자, 문제에서 합답형 문제에서 이런 조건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A의 역행렬이 존재하면 또는 여러분이 계산을 하다 보니 A의 역행렬이 존재해요. 그럴 때는 양변에 똑같은 자리에 A의 역행렬을 곱할 수 있습니다. 다시 어디에 똑같은 자리 곱할 때는 항상 뭐가 중요하다라는 것, 순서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꼭 순서에 맞추어서 여러분이 곱해 주시면 돼요.